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래더 첫날 하루 만에 자벨마를 지옥 난이도까지 졸업시키고 본격적으로 파밍을 시작하였는데요. 자벨마로는 어떤 아이템을 사용하고 또 파밍을 하는지 이번 영상부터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현재 컴퓨터 이슈로 인해 게임 플레이만 담은 녹화본이 모두 날아가서 부득이하게 방송용 화면으로 영상을 제작하였기에 영상이 전체적으로 지저분하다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먼저 파밍 시작 전 스펙 소개부터 하도록 할게요. 자벨마는 번개 데미지 1원소 캐릭으로 번개 파괴참이 굉장히 중요한 캐릭이고 초반에 파괴참 거래가 매우 활발하기 때문에 파괴참을 파밍할 수 있는 공표현형 위주로 파밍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죠.
가 땡기는 시즌이었나 본데요. 또 좀 신기하네. 다른 분들도 지금 자벨말 많이 한다고 하시는데 또 좀 신기하게. 오! 안다 뚜껑! 어? 야, 이거 지금 좋지.
안다 뚜껑이 나왔습니다. 안다 뚜껑은 용병용 뚜껑으로 유명하긴 하지만 생각보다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높은 라업과 힘, 그리고 공속이 붙어 물리 캐릭이 사용해도 좋고 특히나 모든 기술이 2스킬이나 붙었기 때문에 공속과 스킬이 모두 중요한 자벨마와 트랩신이 있으면 나름 유용합니다.
유닉 다댐 옵션 변동 크지 않아. 오! 나왔다 파괴참! 와, 야, 46분 만에 처음 나왔네. 하지만 여러 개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중요한 건 뭐다? 정확하게 번개 파괴참 나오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 한 방이 번개 파괴참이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 조졌네 이거. 51이면은 보통 나중에. 어, 나왔다 파괴참! 아, 제발요. 진짜 제발요. 제발 번개 한 번만 주세요. 나이스! 아, 먹었다. 일단 신타이탄이 있어야 요게 네, 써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기다립시다. 그리고 제가 이러면은 저항을 좀 많이 챙겨야 돼요.
가자!
산무술. 이거 일단 혹시 모르니까 누구 드릴게요. 요거는 드리는 걸로 일단 킵. 아, 20공속 까비. 어! 일단 이거 써야죠. 10공속에 3마읍에 힘 15에 번저화죠. 일단 이건 써야 됩니다. 신타이탄이 벌써 2개야 그러면? 와, 벌써 2개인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뚫어보자 그냥. 요거 3소켓 뚫어가지고 실험 만듭시다. 아니 당연히 3소켓 뚫리잖아요, 그죠? 당연히 3소켓 뚫리죠. 아, 그쵸. 66% 확률인데, 아, 당연히 나와야지, 그지? 그래서 샤에 이오탈. 아이, 물곰이에요, 저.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트레더린 시즌2에 별로 없어. 하큐는 좀 있어요? 아, 그래요? 와우! 아! 야스. 역시 상자는 열어봐야 된다. 백수룬으로 뭐 만들지? 근데 저는 불사조는 안 만들 거여가지고 내가 백수룬을 쓸만한 데는 딱히 없네. 저건 그냥 아, 포스트 나오나요? 그 정도입니까? 어마무시하네. 자벨마 모너크 떴으면은 스텝 스킬 초기화. 아, 네, 하시면 돼요. 어? 이게 원래는 어디 쓰는 거냐면 그 드림 재료인데 이거를 쓰는 게 이제 드림 소서밖에 없는데 드림 소서 말고는 이걸 안 써. 근데 드림 소서를 요즘은 잘 안 한단 말이에요. 옛날에야 뭐 드림 곰소서나 이런 거 좀 했는데 요즘은 나는 잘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이게 나는 안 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원래 트롤레스를 내가 안 주었는데 ladder 뭐 중반쯤 되면은 이런 아이템의 수요가 확실히 있긴 하기 때문에 그러면 뭐 갖고 있도록 할게요. 어마어마한 아이템이죠. 아카라가 지팡이 이홈 괜찮아. 나왔다! 아! 와, 잠깐만요. 잠깐. 으뜸이기 때문에 요건 라주크를 쓸게요. 네, 웬만하면 제가 라주크 안 쓰려고 했는데 요거는 라주크를 써야 되는 판단을 하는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모너크를 만약에 35패캐로 완성해서 쓴다면은 만약에 제가 불사조로 넘어간다 해도 판매가 가능합니다. 35패캐 모너크로 판매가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그냥 소켓을 비워가지고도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는 네, 라주크를 쓰는 게 맞다. 확정적으로. 아, 좋구만. 1000 모너크가 으뜸으로 좋습니다. 탈, 둘, 보르트. 아! 일단은 34 쓰죠. 이거는 지금 써야 돼요. 이거는 지금 리작하지 말고 일단 씁시다. 균결방지 어디서 챙기냐고요? 균결방지가 없네요? 아, 레이블링 말룬. 백수룬 뭐야 이거. 가격이 너무 건방지네요. 먹겠습니다. 예. 미션이다. 드리엘갑이나 팔라 교복 드시면 가져가세요. 드리엘갑이나 팔라 교복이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모너크 나온다. 자, 모너크 먹었잖아요. 이제 카우방에서 모너크 나올걸요? 아, 아니에요. 미션!
뭐였지?
미션 시작한지 5분 만에. <laughs> 용병아 좋겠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너도 좋지? 나도 좋아. 나도 좋아 용병아. 오르트가 좀 많이 필요하네. 오! 아까 뭐라 그랬죠? 오늘 레이블링을 먹을 거기 때문에 레이블링을 구매할 필요가 없다. 와! <laughs> 와! 미쳤다 진짜. 와, 오늘 미쳤다 진짜로. 이게 되네. 이게 되네. 빙결 방지 완료! 친구 뭐 좀 주고 싶은데. 오케이. D40. 발키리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매한 게 으뜸이잖아요. 어쨌든 이 스킬에 이 스킬 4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제가 굉장히 오래 쓸 거거든요. 소켓을 뚫겠습니다.
보세.
그래서 꽂아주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데미지는 그대로인데요. 달리기 속도가 올라가서 더 스피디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고 적 처치 시 마나 플러스 4가 정말 큽니다. 저거 덕분에 마나 관리가 훨씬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할 거예요. 스킬에 저항 붙은 거. 와우! 근데 냉기 저항은 필요가 없는데? 일단은 킵! 일단 킵! 요거 끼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끼면은 번개 저항 마이너스 28, 마이너스 22. 이러면은 플러스 2 되니까 또 나오고요. 가도 통팔 재료는 악몽 난이도 이상부터 나오면, 나왔다 파괴참! 뭐야, 기드참인데? 40매찬 가자! 우와! 우와! <laughs> 매찬 40매찬 으뜸에 37, 상점가 15 으뜸에 14, 삥 160 으뜸에 156, 최상급 기드참 가져갑니다. 둘, 3개 너무 좋다. 우와, 이글혼! 이거는 화라마도 이번에 한다고 했잖아요. 이글혼이 진짜 좋아졌어요. 옛날에 이제 2인자의 활이었다가 투지가 나오고서는 되게 좋거든요. 세팅이 별로 안 된 저렴한 화라마 세팅에서 명중률 상관없이 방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타격도 명중도 잘 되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솔직히 래더 2일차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스펙업을 해버렸습니다. 번개파괴참의 신타이탄, 모너크닥 영혼, 발키리 날개 칠흑서리, 그리고 영상에는 담지 못했지만 거래로 구한 천둥신의 박력, 일명 썬더가까지 진짜 캐릭을 갈아엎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심지어 놀라운 점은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래더 2일차 파밍의 반만 담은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반을 보여드릴 건데 다음 파밍에 래더 초 엄청난 꿀팁이 담겨있으니 기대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모두 감사드리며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방!